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치 배당주 포기 못하는 이유 일곱 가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일곱 가지가 돼서 제가 영상을 두 개로 나눠볼까 했지만 한 번에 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끝까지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패시브 인컴이라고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 시스템, 아니면은 이 밑에 있는 그림처럼 내가 돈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그림처럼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생각해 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라는 게 나의 자산을 불려주긴 하지만 그래도 배당을 받는 것이 돈을 번다는 느낌이 좀 있어서 저는 패시브 인컴을 추구하고요. 네, 그러면은 올 한 해 배당주 가치주는 어땠는지 한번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 예를 들 순 없지만 가치주들은 올 한 해 동안 힘을 많이 못 썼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피앤지 같은 경우에 year to date 구 점 삼 퍼센트, 펩시는 오 점 삼팔 퍼센트, 존슨앤존슨은 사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어, 뭐 구 점 삼 퍼센트, 오 퍼센트면 뭐 나쁘지 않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많은 가치주들이 이렇게 상승만 한 것은 아닙니다. 아직 코로나 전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갖고 있는 코카콜라가 year to date 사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 에이티앤티가 이십칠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버라이존이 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해 일월 일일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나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많은 돈들이 풀리고 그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는 이렇게 아이피오 열풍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장한 주식들의 시가총액이 많이 증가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그리고 올해 기술주가 랠리를 많이 보였는데 거기에는 실적이 뒷받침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일월 대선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바이든 정부를 기대해 볼 때 친환경적인 미래 산업에 대한 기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제가 저 자신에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배당주를 팔아서 기술주나 아니면 지금 핫한 아이피오 중에서 내가 잘 골라서 그러한 기업들로 갈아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근데 제가 이러한 생각을 하다가 오늘 영상의 주제처럼 일곱 가지의 이유를 통해서 아, 이런 거는 팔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무것도 안 해도 배당을 받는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작년 이월부터 올해 십일월까지 받은 배당금을 나열했는데요. 특히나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에 지난 배당일기에서 보여드렸던 걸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확실히 그 분기별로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배당을 이미 투자한 돈으로 배당을 받고 있고요. 십이월에는 이백 불 조금 넘는 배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은행 이자가 너무 적기 때문에 은행 이자보다 훨씬 좋습니다. 제가 그나마 요즘 인기 있는 saving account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래도 최고로 많은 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내셔널 뱅크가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saving account 이자를 주고요. 다른 데는 그거와 같거나 그보다 더 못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배당이 적고 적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애플마저도 배당이 영 점 육삼 퍼센트고 마이크로소프트도 현재 기준으로 배당이 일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성장 기술주에 투자를 해도 은행보다 훨씬 이자를 많이 받을 수 있고요. 더군다나 이러한 기업들도 그런데 보통 가치주들은 이 퍼센트 초반부터 뭐 많으면 사 퍼센트, 오 퍼센트도 주기 때문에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많은 배당을 받을 수 있고요. 심리적으로 생각할 때도 배당으로 몇몇 생활비가 커버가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십이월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었어요. 한 삼백 불 정도 있었는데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배당이 이백 불 조금 넘게 십이월에 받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생각지도 못한 지출의 상당한 부분은 배당으로 받는 거를 감안해 볼 때 제가 자산 관리를 하거나 가계부를 쓸 때 심리적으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겠고 당연히 이것도 심리적인 요소가 크겠지만 주가가 떨어져도 안심이 됩니다. 제가 이 그림은 물타기를 표현하려고 가져왔는데요. 주식에서 물타기가 내가 샀던 가격보다 주가가 떨어졌을 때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나중에 성장을 도모하는 건데 이렇게 줍줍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말 오랫동안 갖고 갈 기업이라고 하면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어, 이거 매도해야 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나의 포션을 늘려가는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술주나 어떤 아이피오 기업들처럼 주가 등락이 많이 심하면은 심리적으로 오래 갖고 가기 어려울 때도 있는데, 가치주나 배당주를 볼 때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gradually 오르는 그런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속도가 더딜 수도 있겠지만 long-term으로 볼 때 점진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기업들에 계속해서 투자를 한다면은 단기간의 조정은 이렇게 줍줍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이유가 또 중요한데요. 가만히 있어도 배당 성장과 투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얘기인지 제가 스타벅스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가가 백이 불이고요. 팔월까지는 배당을 한 주당 영 점 사일 달러를 줬는데요. 십일월부터 배당을 영 점 사일에서 영 점 사오로 늘렸어요. 이러면은 배당 성장이 구 점 몇 퍼센트가 돼서 그래도 꽤 많은 배당 성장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타벅스 오백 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사일이 영 점 사오로 분기별로 배당이 늘어났고 이걸 연으로 환산하면 일 점 육사에서 일 점 팔공이 되었는데, 자, 오백 주를 갖고 있다면은 팔월에 내가 받는 배당금은 세전 기준으로 이백오 불이 되겠죠. 근데 십일월 삼 개월 뒤에는 영 점 사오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백이십오 불을 받게 됩니다. 즉 분기당 이십 불을 더 받게 되고 네 번 받으면은 연당 팔십 불을 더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만약 배당을 현재 기준으로 배당이 일 점 칠육 퍼센트를 스타벅스가 주는데요. 내가 만약에 연 팔십 불을 추가 배당을 받으려면은 원하는 추가 배당 금액에서 지금 현재 배당가를 나누면은 사천오백사십오 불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즉 스타벅스에 여러분이 사천오백사십오 불을 추가적으로 투자하지 않아도 단지 오백 주를 보유하고 있으면은 연간 팔십 불 배당을 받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주가 상승을 고려하지 않을 때지만 배당만 놓고 보면은 단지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사천오백 불을 추가로 투자한 거나 다름이 없다고 볼 수 있고요. 물론 배당률이 높을수록 여기에 있는 금액들은 낮아지는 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섯 번째로는 과거 매수 시점을 존중하는 겁니다. 좋은 기업인데 주가가 엄청 빠졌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알리바바 같은 경우가 회사의 펀디멘털보다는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서 많이 빠졌잖아요. 그러한 경우에 아, 이러한 기업을 줍줍하고 싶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문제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금액이 많이 없다. 그러면은 원래 갖고 있던 주식을 팔아서 상대적으로 싸 보이는데 넣을 때도 있는데, 그러다 보면 참 많이 조급하기도 하고 많이 실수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매수를 할 때 나름 저점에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매수를 하기 때문에 rebalancing이나 매도를 고려하기 전에 한 번 더 우리가 어, 이 종목을 내가 왜 이때 매수를 했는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조금 더 현명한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매수보다는 매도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막 이러한 주가 변동을 가진 기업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주가가 떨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이 시점에서 매도를 한다고 하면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회사 자체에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성장 동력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떨어질 때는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러한 경우들이 나중에 혹시나 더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렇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러한 주가 패턴을 반복한다면은 이 기간에 또 추가 매수를 통해서 주가가 상승할 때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요. 근데 매도가 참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뭐 비슷하게 이렇게 오르는 기업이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봤을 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여기 머리는 못 먹지만 어깨라도 먹고 팔아야지 라는 시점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여기서 아, 여기가 이제 머리다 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매도를 한다면은 한 이쯤 왔을 때 아, 역시 나의 판단은 옳았어, 매도하길 잘했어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 앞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식을 매도하고 다시 볼 게 아니라면 상관이 없지만 뭐 떨어지다가도 나중에 다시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반복하다가 다시 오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매도를 하고 나서도 떨어질 때도 오를 때도 이렇게 많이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은 매도보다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편이고요. 매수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시점을 보고 미래가 불안전하더라도 뭐 물타기를 하든 뭐를 통해서 미래 시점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매도는 과거의 시점보다도 미래를 생각할 때 지금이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기에 매도를 하는 건데, 여기가 내 예상대로 되지 않는다면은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불안감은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가치 배당주를 포기 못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설명해 드렸고요. 물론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치 배당주만 투자하겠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갖고 있는 밸런스는 따로 매도하지 않고 앞으로의 변화에 대해서는 매수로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은 제가 어떠한 마인드로 어떠한 부분에 집중을 하면서 투자를 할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